되고요. 양주는 더 작은 잔으로 조금만 마시게 되는 게 좋겠죠.
네. 여기서 욕심이 더 납니다. 한 잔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두 시간, 세 시간 후면 만약에 두 잔, 석 잔을 마시게 될 경우에는 두 배수, 삼 배수로 시간이 흐르면 되는 건가요?
예, 뭐 두 잔을 마시게 됐다면 한 대여섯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수유를 하시면 되고요.
음, 네.
만약 그 이상 드셨다면 한 열두 시간 정도 충분히 미루시는 게, 예, 그게 더 좋겠습니다.
음, 시간이 지난 후에. 네. 물론 또 사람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물론 그렇긴 한데 일반적으로 뭐 두 시간 반, 세 시간 그 정도 배수로 지내고, 그리고 많이 마셨다면 좀 더 많이 지내고 나서 수유를 하시면 그렇게 크게 문제는 되지 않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좀 부끄러운 질문이긴 한데 그 유축을 해버리면, 술을 마신 다음에 유축을 해버리면 그 다음에는 모유 수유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드는데 아닌가요?
예. 네. 아, 모유에 있는 알코올 함량은 혈중 농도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모유 유축을 한다고 해서 이제 그 모유는 그 다음에 나오는 모유는 깨끗한 것은 아니고요.
음. 음, 그때 혈중의 농도와, 네.
혈중에 있는, 예, 혈중 농도와 계속 같게 가기 때문에 유축은 음주와는 그렇게 크게 관여하지 않습니다.
아하. 음, 그럼 결국에는 시간이 흘러야 하는 거지 유축 여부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네요.
예, 예, 네.
아, 그러면 만약에 매일매일 한 잔씩 이렇게 습관적으로 정 원할 경우 이렇게 마셔도 매일매일 그럼 두세 시간씩 미루고 나면 모유 수유를 해도 되는 건가요?
예. 그래도 혈중에 조금씩은 남을 수가 있어요.
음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속적으로 수유를 마시다가 보면 아이 성장 발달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고 뇌 발달에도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음주를 안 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정 원하실 때 한 잔씩 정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어머니들은 웬만하면 내 아이 사랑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지만 제가 너무 앞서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그 음주와 모유수유 안 어울리는 단어지만 잘만 하면 지혜롭게 어머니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면서 모유수유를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이 모유수유와 음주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한마디 해주시죠.
예. 네. 예, 물론 모유 수유할 때는 음주를 가급적이면 안 해주시는 게 좋겠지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은 지혜롭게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 어, 수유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엄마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행복하게 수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유축이 혈중 알코올 농도를 낮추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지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모유 수유를 하지 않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모유량이 줄어든다든지 아니면 우열이 생겨서 가슴에 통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수유를 하지 않는 동안에는 조금씩 유축을 해서 세 시간 간격으로 유축을 해서 그 모유는 버려주시고, 그 동안에 이제 이전에 유축을 해놨던 모유를 먹이신다든지 분유를 먹이신다든지 해서 아이를 잘 케어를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 어울리지 않는 단어를 보면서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저도 학습을 미리미리 해놔서 나중에 예쁨 받는 아빠가 돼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다음 편에도 더 즐겁고 재밌는 정보로 만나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